안녕하세요. 심사위원 십종원입니다.
과연 제가 이마만큼의 노력을 했을 때 그걸 딱 한 입 드셔보시고 아실 수 있을까?
안성재 셰프님은 어마무시하게 까칠할 것 같았어요.
안녕하세요. 시청 구미라는 레스토랑에서 일을 하고 있는 셰프 안성재입니다.
이번 1대1 요리 대결 심사는 블라인드로 진행됩니다.
뭐하는 거예요? 눈을 왜 가려요?
눈을 가려요?
자, 그럼 대결 재료를 공개하겠습니다.
솔직히 당황스러웠습니다. 아니, 그래서 제가 명색의 파인 다이닝 셰프인데 그걸 요리 못하는 사람이 요즘 있나요?
비빔 대장으로서 특별한 무기를 꺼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.
두 분의 대결 재료는 라면입니다.
저는 무조건 맛의 중점으로 평가할 예정입니다. 일단 음식은 맛이 중요하지.
파인 다이닝 셰프라면 그에 맞게끔 심사를 할 예정입니다. 재료 손질부터 플레이팅까지 하나하나 다 심사할 생각입니다.
제가 정말 공을 엄청 많이 들였거든요. 아마 이기지 않을까. 안성재 셰프님께는 인정받을 자신이 있습니다.
아마 안 질 것 같아요. 비빔은 위대하니까요. 비빔! 구미를 비비려고 태어난 사람, 구미의 비빔왕 구비빔입니다. 이 요리는 음악과 음식을 비빈 요리입니다. 자, 비비기 전에 비, 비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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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벼주세요. 비 비비 비비빔 비비비 비비빔 비 비비 비비빔 비비비비 비비빔. 가사는 계속 비빔입니다. 비빔 비빔 비빔.
주재료가 아무래도 대중적인 라면이다 보니 파인 다이닝 셰프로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식감을 살려야겠다는 생각으로 후레이크도 끓이는 게 아니라 데쳐 주었고, 면 같은 경우에도 가장 익힘이 적절한 면 한 가닥을 골라서 스몰 다이스로 잘라서 식감을 좀 살리려고 노력을 했습니다.
첫 번째 요리 심사하겠습니다.
앞에 있습니다.
근데 이거 한 번에 먹는 게 맞나요?
예. 더더더더.
뭐,
음.
그 재료를 너무 좋은 걸 써서 어려운데 이거?
두 번째 요리 심사하겠습니다.
제가 정말 공을 엄청 많이 들였거든요. 자신 있습니다.
에이, 뭐예요 이게? 이게 다예요? 더 없어요?
저는 면의 익힘 정도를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익힘 정도가 조금은 타이트해요. 잘 먹었습니다.
이제 투표하겠습니다. 두 요리 중 더 맛있고
아니, 배가 아픈데 이게 누구 건지 모르겠네 이거.
주재료를 더 잘 살린 요리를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. 투표가 끝났습니다. 투표 결과는 1대 1입니다. 마지막 한 표는 당신의 선택에 따라 달라집니다.